물건을 식당에 놓아두어도 그대로 있고 택배를 문 앞에 둬도 분실되지 않으며 늦은 밤 혼자 거리를 걸어도 큰 불안 없이 다닐 수 있는 나라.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다. 많은 외국인 관광객과 거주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점은 이 나라 정말 안전하다 는 것이다. 길거리에 휴대폰이나 지갑을 잠시 놓아둬도 대부분 그대로 있고 강력 범죄나 무차별 폭력 사건이 드물며 거리 분위기도 대체로 평온하다. 특히 여성 혼자 여행하기 좋은 나라로 자주 언급되며 일본, 대만, 싱가포르와 함께 아시아에서 가장 안전한 국가 중 하나로 손꼽히곤 한다. 그렇다면 과연 이 놀라운 치안 수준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많은 이들은 이를 높은 시민의식 덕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면에는 조금은 충격적인 현실이 숨겨져 있다. 사실 대한민국은 지리적 특성상 북쪽은 철저히 폐쇄된 북한으로 막혀있고 나머지 삼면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도망갈 곳이 거의 없다. 또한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수준의 감시 시스템이 촘촘히 구축되어 있다. 도시 곳곳에 CCTV, 차량 블랙박스, 건물 출입 보안 장치 등 무수히 많은 카메라가 일상을 감시하고 있으며 이런 환경에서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여기에 더해 과거 오랜 독재 정권 시절의 통제 문화도 아직 사회 곳곳에 남아있다. 통행금지, 장발 단속, 치마 길이 규제와 같은 강력한 규제의 시대를 거치면서 국민들은 국가의 통제에 복종하는 법을 구체화했고 그 영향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결국 대한민국의 치안은 시민의식이라는 긍정적인 요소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다. 어디든 지켜보고 있다는 사회적 압박과 지리적 고립, 역사적 통제의 유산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겉보기에는 매우 안전한 나라일지 몰라도 그 이면에는 여전히 보고되지 않은 범죄와 음지의 문제가 존재한다. 우리가 진정으로 안전한 사회를 원한다면 감시나 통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시민 스스로가 사회적 책임과 공동체 의식을 갖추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